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람티비의 블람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 큐브 영상을 다시 찍게 되는데, 이 그동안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는 바로 이 귀밍 미니 삼삼삼이랑 이 대망의 제 메인 삼삼삼 수룽을 길들이기 위해서 열심히 길들였고요. 길들이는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 예외로 시간이 오래 걸려서 찍지 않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한번 수룽 리뷰와 귀빙 리뷰, 그리고 관롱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롱부터 리뷰할게요. 이거는, 이 큐브는 관롱 화이트 버전입니다. 관롱 삼삼삼인데요. 관롱은 와이제이사에서 만든 큐브입니다. 와이제이사에서 만들었는데 옛날에는 지금보다 가격이 낮은 삼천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매우 가, 가격 대비로 좋은 큐브였습니다. 처음부터 이, 이 정도로 좋은 큐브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었고요. 음, 처음에는 좀 많이 걸림이 많고 뻑뻑했으나 제가 많이 길들이고 나사 장력도 살짝 풀고 그렇기 때문에 이 나사 장력도 그렇게 많이 안 풀었고요. 하지만 쑥은 조금 많이 들었고 오래 있어서 이 윤활유도 발라주고 하니까 매우 좋아졌습니다. 코너 커팅은 한 사십오 도가 안 되고 사십, 사십 도까지 됩니다. 정확히 딱 사십 도 이상으로는 안 되는 그런 큐브고요. 뭐 스티커는 참 예쁘네요. 이거는 원래, 이거는 제가 좀 많이 좋게 만든 큐브입니다. 다음으로는 귀빙입니다. 귀빙은, 음, 귀빙 삼삼삼은 귀빙 회사에서 만들었는데, 이 귀빙에서는 이 귀, 아, 귀빙 회사래. 귀빙은 <clears throat> 좀 미니 큐브 중에서는 가격 대비로 괜찮은 큐브고요. 하지만 미니큐브인데도, 미니큐브인데도 미니큐브다 보니까 아마 토페토가, 토페토가 없기 때문에 폭발이 살짝 잦은 편입니다. 그동안 제가 살짝 많이 길들였기 때문에 매우 빨라졌고요. 성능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성능이 꽤 좋아진 것뿐만 아니라, 어, 옛날에는 안 되던 코너 커팅마저 요즘은 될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귀빙은 꼭 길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다음에는 다음에 제 메인 수룽입니다. 수룽은 처음 왔을 때랑 엄청 많이 차이가 나셨어요. 한, 이제 수룽의 코너 커팅은, 어, 이렇게 딱 사십오 도까지 됩니다. 옛날에는 사십 도밖에 안 됐지만 코너 커, 이제 살짝 길들인 후에야, 어, 사십오 도가 됐고요. 그렇게 많이 좋은 편은 아니, 수, 뭐, 이거 뭐, 이 수룽 자체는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로 매우 좋은 큐브 중 하나예요. 그래서 요즘은 수룽을 아직 완벽하게 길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길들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수룽 덕분에 기록을 많이 줄였어요. 그래도 그래도 근데 수룽은 이제 안 되던 옆코까지 잘 되고요. 이제 수룽대로 해서 삼십오 초 이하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룽을 꽤 길들이시면 정말 상품에 비해서는 매우 좋고 가격 대비로도 매우 좋은 큐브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일단 수룽은 옆코가 옆코도 한 블럭의 반, 반 정도는 안 되지만 반의 반 정도는 돼요. 꽤 괜찮고요. 큐브 중에서는 확실히 가격 대비로는 좋고 지금 나 아직 큐브를 삼삼삼을 추가로 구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그나마 메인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도 한번 수룽 구매하시거나 상품으로 받으셨으면 꼭 한번 길들이시길 추천드려요. 진짜 가격 대비로 매우 좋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옛날 영상과 지금 저의 큐브 수룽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